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기능을 하는 항산화제인 글루타티온은 한번 다룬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잘 기억이 나지 않거나 처음 오신 분들은 위에 카드를 띄워놓을 테니까 그걸 먼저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글루타티온은 간에서 합성되는데요. 일반적인 tripeptide와는 달리 좀 특이한 결합을 합니다. 글루탐산, 시스테인, 글라이신 이렇게 이루어지는 tripeptide거든요. 글루타티온이 항산화제 기능을 하는 것은 이미 다루었고 뭐 널리 알려진 그런 기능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그거 외에 다른 기능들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시면 영상을 집중해서 보세요. 체내에서 단백질 합성에 쓰이는 아미노산은 알파 아미노산이라 부릅니다. 그것은 구조적 특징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그림은 알파 아미노산의 일반적 형태를 나타낸 겁니다. 여기 기준작용기가 있죠. 그리고 그 기준작용기 바로 옆에 붙은 요 탄소를 갖다가 알파 위치 그렇게 부릅니다. 알파 아미노산은 엔에이치 투 요걸 아미노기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아미노기가 알파 위치 탄소에 붙어 있을 때 알파 아미노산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림과 같은 R 부분, 여기 R 부분이 있죠. 요 R 부분에 씨오오에이치가 붙어 있는 것이 글루탐산이고, 이 글루탐산은 여기 구조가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 씨오오에이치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알파 위치, 여기가 베타, 감마, 감마 위치에 씨오오에이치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것이죠. 보통 단백질의 펩타이드 결합은 알파 위치 탄소에 붙어 있는 씨오오에이치와 엔에이치 투가 결합합니다. 글루타티온은 약간 다른 펩타이드 결합을 하는데, 글루타티온 합성 과정에 글루탐산과 시스테인이 결합할 때 글루탐산의 감마 탄소 위치에 있는 씨오오에이치가 시스테인의 엔에이치 투 아미노기와 결합하고 이후 글라이신과 결합해 tripeptide를 이룬다는 점이 다릅니다. 그림은 글루탐산과 시스테인이 글루타티온을 만들 때 형성하는 펩타이드 결합이 일어나는 위치를 붉은 선으로 이렇게 나타낸 겁니다. 시스테인의 엔에이치 투 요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감마 위치, 일반적으로는 알파 위치에 요 씨오오에이치가 결합하는데 글루타티온을 합성할 때는 여기 감마 위치에 씨오오에이치 요게 결합한다는 얘기죠. 요 엔에이치 투와 이 씨오오에이치가 결합하는 게 글루타티온의 특징입니다.
이 글루타티온의 tripeptide 구조를 보면은요, 여기 보면은 이쪽에 씨오에이치, 여기 알파 위치에 씨오에이치는 그대로 놔두고 그 다음에 펩타이드 결합이 이루어지는 게 여기 tripeptide니까 이제 아미노산 세 개가 결합하는 건데, 여기, 여기를 보면은 여기 씨오 요 부분이 감마 위치의 씨오에이치에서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글루타티온 형태가 조금 다른데요. 글루타티온 보충제를 선택할 때 기술력이 인정되는 제약회사 제품을 선택하는 이유가 일반적인 펩타이드와는 합성 방법이 다르기 때문이죠. 이 구조 때문에 체내의 peptidase 효소에 의한 분해로부터 글루타티온이 보호되기도 합니다. 글루타티온의 핵심 작용기가 에스에이치 요겁니다. 황이 들어있는 그런 에스에이치 요 작용기인데요. 글루타티온이 항산화제로 작용하는 것은 어, 여기 글루타티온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활성산소로서 라디칼, 즉 홀전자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글루타티온이 전자를 이렇게 내어주고서 이렇게 글루타티온 라디칼이 생기는데요. 글루타티온 라디칼끼리 만나서 GSSG 이런 모양의 글루타티온 disulfide, 그래서 산화형 지에스에스지가 형성되는 겁니다. 지에스에이치는 환원형이고요. 그 다음에 GSSG 요거는 산화형입니다. 환원 형태의 글루타티온을 지에스에이치로 나타내고 산화 형태를 지에스에스지로 나타내는데, 글루타티온은 활성산소에게 먼저 산화하며 전자를 내어주면서 여기 그림에서 조금 전에 설명한 그런 반응이 일어납니다. 건강한 세포 및 조직에서 글루타티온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환원형 지에스에이치이고 십 퍼센트 정도는 산화형 GSSG 이런 형태로 존재합니다. 활성산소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통틀어 활성산소종 ROS 또는 Reactive Oxygen Species 이렇게 부릅니다. 이런 것들은 홀전자인 라디칼을 형성하는데 과도한 산소 라디칼이 항산화 능력을 압도해 지질, 단백질, 디엔에이와 같은 거대 분자의 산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한 손상 또는 산화 스트레스, 요거는 수많은 세포 기능 장애 및 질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산화는 신체에서 일어나는 정상적이고 필요한 과정인데 산화 스트레스는 라디칼 활동과 항산화 활동 사이에 불균형이 있을 때 발생합니다. 제대로 기능할 때 라디칼은 병원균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병원균은 감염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이 그림은 글루타티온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하는데요. 먼저 시스테인과 글루탐산, 요것이 이제 합성이 되고 감마 위치의 글루탐산하고 시스테인이 펩타이드 결합을 형성한 이후에 글라이신이 합류해가지고 최종적으로 GSH, 이게 간에서 이렇게 환원형 글루타티온, 요게 형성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식단, 생활습관, 오염 및 방사선과 같은 환경적 요인 등이 산화 스트레스와 과도한 자유라디칼을 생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자유라디칼에는 활성산소종을 포함해 예를 들어 초과산화 이온, 수산화 라디칼, 엔오 등이 있습니다. 자유라디칼은 에너지 대사 과정에 흔히 생기며 흡연, 살충제, 오존 등 몸에서 이런 것들이 자유라디칼을 생성하는 요인이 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관련 질병이 당뇨, 죽상경화증 또는 동맥경화, 고혈압, 심장질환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만성염증을 유발하는데요. 또한 산화 스트레스는 신경퇴행성 질환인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 이런 것들도 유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질병을 유발하는 산화 스트레스와 자유라디칼 생성이 항산화제와 균형을 이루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글루타티온이 수행하는 생리적 역할은 활성산소, 산화 스트레스, 산화하는 신호 뭐 이런 것들을 주안점을 두고 연구되어 왔습니다. 특히 지에스에이치는 유전자 발현, 디엔에이 및 단백질 합성에서 신호 전달, 세포 대사 기능 조절 이런 역할을 하고 세포 증식 및 세포 사멸에 이르기까지 영양소 대사, 항산화 방어와 세포 대사 기능 조절에 관여합니다. 세포 신호 전달에서 지에스에이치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 여기 반응식을 보면은요, 요거는 이제 지에스에이치가 반응을 해서 지에스에스지로 이렇게 변화하는 그 과정을 보여주는 그런 반응식입니다.
글루타티온에 대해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좀 미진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새로 만들어 봤습니다. 글루타티온은 항산화제일 뿐만 아니라 다른 다양한 항산화제를 조절, 통제하는 그런 기능, 역할도 있고요. 뭐 세포 신호 전달하는 그런 역할도 일정 부분 있음을 알게 되어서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네요.
글루타티온을 보충제로 선택할 때도 그 기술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신뢰성이 있느냐, 합성하는 신뢰성이 있는지를 잘 따져봐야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건강에 관한 좋은 정보, 유익한 정보, 그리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이 댓글이나 아니면 커뮤니티 뭐 이런 데에 의견을 남겨주시면 어, 이런 것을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아이디어나 개인적인 의견이나 이런 것을 남겨주시면 자료 조사를 통해 최대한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리라 믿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구독자 여러분 만나게 될 때는요, 더욱더 건강해지고 더욱더 행복해진 모습이기를 기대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